요엘서 2장 28절부터 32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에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같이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평안을 기원합니다. 앞뒤 좌우 계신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성령 충만하십시오. 이렇게 인사합시다. 예, 오늘 아주 빨갛고 좋습니다. <laughs> 오늘은 교회 역상으로 성령 강림 주일로 지킵니다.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임했던 이 성령 강림의 역사가 오늘 우리 각자 개인의 삶 가운데 또 가정 가운데 자녀들의 삶 가운데 특별히 소명교회 공동체 가운데 충만하게 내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우리에게도 영혼을 강건케 하여 주시사 진리의 깨달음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12개의 소예언서 말씀 중에 네 번째 말씀 요엘서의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요엘서의 말씀은 성령 강림 주일과 특별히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엘 선지자를 주셨던 그 예언의 말씀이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로 바로 성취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요엘 선지자가 활동한 시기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 보통 이제 예언서를 보면 앞에 누구누구 왕 시기에 어느 뭐 이렇게 이제 예언을 했다라고 나와 있지만 요엘서는 그런 내용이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내용을 좀 살펴보면 이제 대체적으로 학자들은 남유다의 8대 왕이었던 요아스라는 왕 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라고 대체적으로 의견을 모으고 있습니다. 주전 한 835년 정도의 즉위를 해서 약 40년 정도 남유다를 다스렸는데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좀 이해하기 위해서는 요아스 시대가 어떤 시대였는가에 대해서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아스는 8대 왕으로 등극했는데 등극할 때 나이가 7살이었습니다. 좀 문제가 있죠. 7살의 나이에 등극을 했는데 그 바로 앞에 누가 왕이었냐면 여인이었습니다. 아달랴라는, 좀 들어보셨을 겁니다. 아달랴라는 여인이 왕이었는데, 여왕으로 있었는데 이 요아스의 할머니였습니다.
근데 이 아달랴는 어떤 사람인가? 북이스라엘의 가장 악한 왕이 누굽니까, 여러분? 아합 왕이죠. 아합 왕과 그 아내가 이세벨이라는 정말 더 나쁜 사람이 이세벨인데 이 두 사람의 딸이 바로 아달랴입니다. 이 아달랴가 남유다로 시집을 온 거죠. 남과 이 북이 이제 그 남북 동맹을 맺어가지고 나라를 좀 다스려 보려고 했던 건데, 그러면서 이제 문제가 생겼죠. 문제가 뭐냐면 이 이세벨과 아합이 다스릴 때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이었습니까? 북이스라엘에 바알 신앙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온 땅이 바알 숭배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큰 저주와 심판, 죄악 가운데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 아달랴가 남유다로 시집을 오면서 남유다의 바알 신앙을 전파를 해버린 것이죠. 그리고 그 어머니 이세벨을 닮아서 얼마나 성격이 잔인하고 포악하고 그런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아달랴 바로 앞에 또 왕이 누구냐면 아하시야라는 왕인데, 이 아하시야는 누구냐면 아달랴의 아들이에요. 아들이 먼저 이제 왕이 되었는데, 이 아들이 아까 얘기했던 남과 북이 동맹할 때 북이스라엘에 잠시 갔는데 예후라는 당시 북이스라엘의 군대 장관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갑작스럽게 죽임을 당합니다. 근데 이 아달랴가 이때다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남유다에 있는 다윗의 자손, 왕손들을, 왕자들을 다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자기가 직접 여왕이 되어서 다스리게 되는 것이 한 6년, 7년 정도를 다스리게 됩니다. 그런데 모두가 다 죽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언약 기억하시죠? 왕위가 끊어지지 않게 해주시겠다. 그래서 한 명이 살아남아요. 그게 누구냐면 요아스입니다. 그 당시에 갓난아기였는데 대제사장이 그 당시 누구냐면 여호야다라는 대제사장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정말 신앙적인 인물이었습니다. 그래서 갓난아기였던 이 요아스를 몰래 감추고 성전에서 기르는 겁니다. 그리고 7살이 되었을 때 아달랴를 처단하고 요아스를 왕의 자리에 옹립을 하게 되는 것이죠. 요아스는 이 여호야다라는 신앙적인 멘토 아래서 교육도 받고 신앙적인 지도를 받으면서 나라를 통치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되게 신앙적으로 나라를 통치를 했겠죠. 무너진 여호와의 성전을 보수하기도 하고 종교개혁을 통해서 나라 안에 있는 우상숭배들을 몰아내려고 참 많이 애를 썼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이 신앙의 멘토였던 여호야다가 죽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이 뒤에 남아있는 요아스가 자기 신앙으로 이제 열심히 더 다스려야 되는데 그러지 않은 겁니다. 신앙을 포기를 해버린 것이죠. 그러면서 우상숭배가 남유다에 계속해서 만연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 유다 백성들이 죄를 짓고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타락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시기, 그게 바로 요아스라는 왕이 있을 때 시기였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런 시기, 바알의 우상이 횡행하고 있고 하나님 앞에 죄악이 팽배한 그 남유다 그 시기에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회개와 심판과 경고와 회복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요엘서의 가장 핵심적인 표현이 있어요. 여호와의 날. 여호와의 날이라는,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5번에 걸쳐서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요엘서 1장 15절을 보십시오. 슬프다 그날이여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나니 곧 멸망길이 전능자에게로부터 이르리로다. 여호와의 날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여호와께서 임하시는 날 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호와의 날이란 좋은 날일까요? 기쁜 날일까요? 아니면 안 좋고 슬프고 부정적인 날일까요? 사람에 따라 다르겠죠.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임하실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열심히 신앙적으로 잘 사는 사람들에게는 그날이 어떤 날입니까? 구원의 날이죠. 특별히 고난 가운데 있으면서 내가 믿음 때문에 고난도 많이 당하고 어려움 가운데 있다가 살아가는 사람들, 여러분 그런 사람들한테 하나님이 갑자기 임하시는 거예요. 북한에 있는 예를 들면 지하교회 동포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인내하면서 살아가다가 하나님이 팍 임해요. 북한의 정권이 무너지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막 신원해 주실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어떤 날입니까? 기쁨과 감격과 해방의 날이 되는 거죠. 그런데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남유다의 백성들처럼 그렇게 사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날은, 여호와의 날은 심판의 날이죠. 정말 무섭고 두렵고 떨리는 날이죠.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대상들인, 이 예언의 대상들인 남유다의 백성들에게 그 당시에 여호와의 날이라는 단어는 어떤 의미로 다가왔을까요? 바로 심판의 날이라는 거죠. 그래서 요엘서 2장 1절부터 2절까지를 보십시오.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나의 거룩한 산에서 경고의 소리를 질러 이 땅 주민들로 다 떨게 할지니 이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됨이니라. 이제 임박하였으니 곧 어둡고 캄캄한 날이요 짙은 구름이 덮인 날이라. 새벽빛이 산 꼭대기에 덮인 것과 같으니 이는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음이라. 이와 같은 것이 옛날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대대로 없으리로다. 남유다 백성들에게 있어서 그 당시에 남유다 백성들에게 있어서 여호와의 날은 심판의 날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오늘 본문의 2절에도 보시면 어둡고 캄캄한 날이요 짙은 구름이 가득한 날. 여러분, 어둡다는 얘기가 무슨 뜻입니까? 심판은 다 죽는다는 얘기입니다. 어둠이 임한다. 그 삶이 끊어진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요엘 선지자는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묻습니다. 우리에게 여호와께서 갑자기 임하실 때, 지금 이 예배 가운데 임하실 때, 예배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갈 때, 집에 들어가서 저녁을 먹을 때, 또 내일 아침에 일어났을 때, 사회생활 할 때, 한 주간을 살 때 하나님께서 갑자기 임하실 때, 이 여호와의 날이 우리에게는 구원의 날이 될 수 있는가를 우리에게 물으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는 어떻습니까? 여호와께서 지금 이 자리에 하나님께서 임하신다면 여러분 구원받을 자신이 있으십니까?
아멘 하셔야죠. <laughs> 여러분, 구원받을 자신 있으십니까? 여러분, 그게 그래서 여호와의 날은 우리에게 기쁨의 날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고 매일매일 죄악 가운데 주일날 나와서 열심히 예배를 드리지만 세상 속에는 세상 방법으로 살아가고 불의와 타협하고 불의를 행하고 악을 행하고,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여호와께서 임하실 때 심판의 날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매일의 삶을 점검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내가 제대로 살고 있는가? 순종하며 살고 있는가? 때로는 죄를 지을지라도 하나님 그것을 회개하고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 순종하는 모습으로 살려고 노력하고 있는가? 그것을 매일매일 점검하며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매일은 어떤 날이 되어야 됩니까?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오늘이 지나면 바로 하나님 만날 거야 라는 그런 마음으로 매일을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매일의 삶 가운데 마지막 날처럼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바라보고 말씀 가운데 살아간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언제 임하시든지 우리에게 그날은 구원의 날이 될 줄 믿습니다. 바로 이와 같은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의 날이 임할 때 남유다 백성들에게 이것을 전하면서 여러분 너희들 똑바로 살지 않으면 이 여호와의 날이 심판의 날이 될 것인데 그 날이 어떤 날이 될 것인가를 실제적으로 현장 학습처럼 눈으로 보여주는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게 뭐냐면 남유다에 메뚜기 떼를 보내가지고 온 땅에 재앙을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요엘서 1장 4절을 한번 보십시오. 팥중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하나님께서 메뚜기 떼를 보내셨는데요. 그것을 이게 무슨 뜻이냐면 온 이스라엘 땅에 메뚜기가 다 덮어서 식량을 비롯해서 초복 모든 것들을 다 갉아먹고 아무것도 남기지 않고 황폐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네 가지가 나오고 이제 팥중이도 나오고 메뚜기도 나오고 느치도 나오고 황충도 나와요. 이게 두 가지 설이 있어요. 네 가지 곤충이 서로 다른 종류다. 메뚜기랑 비슷한데 조금 다른 종류다. 그래서 한 때가 지나고 팥중이가 지나고 나면 좀 남은 거를 그 다음에 메뚜기 떼가 와서 또 먹고 그 다음에 느치가 와서 또 먹고 그 다음 황충이 와서 또 먹고 이렇게 해가지고 싹 쓸어갔다. 이렇게 얘기한 주장하는 학자들도 있고 또 어떤 학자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냥 한 종류인데 모습을 다르게 하는 거다. 이 표현을 다르게 한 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팥중이 같은 경우는 농작물을 막 삼켜버리는 그 모습을 형상화한 모습이 바로 팥중이다. 메뚜기 떼는 어떤 표현이냐? 그 수가 엄청 어마무시하게 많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메뚜기를 사용을 했고, 느치는 어떤 것이냐? 이빨로 막 갉아먹듯이 그런 갉아먹는 모습을 상징한 것이 바로 느치다. 그리고 황충은 어떤 것이냐? 모든 것을 다 이렇게 개걸스럽게 막 먹어치우는 그런 모습을 형상한 것이다. 이거 어떤 것이든 상관없습니다. 어쨌든 이 메뚜기 떼를 보내서 하나님께서 유다 땅에 재앙을 일으키셨는데 아무것도 남기지 않았다는 것이죠. 농작물도 없고 초목도 다 말라 죽어가지고 아무것도 남기지 않는 그런 재앙을 보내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에는 이와 같은 메뚜기 떼의 습격들이 간간히 종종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재앙으로 보내신 메뚜기 떼 재앙은 그와는 비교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너희들 보아라. 바로 이와 같이 메뚜기 떼를 보아서 온 나라를 황폐하게 만드는 이 재앙, 너희들 얼마나 힘드냐. 그런데 여호와의 날이 임하면 이것과는 상상할 수조차 없는 재앙이 너희의 삶 가운데 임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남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뭡니까? 너희들 정신 안 차리면 다 죽여버리겠다, 싹 쓸어버리겠다. 여러분, 이런 의미로 하는 겁니까? 여러분, 그 심판이 주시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회개하고 돌이키라는 겁니다. 아직 기회가 있다. 아직 기회가 있다. 여호와의 날이 임하기 전에 돌이키고 회개하면 자비와 긍휼이 크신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을 구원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그 긍휼한 마음으로 계속해서 회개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요엘서를 보면요, 여러분 크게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1절부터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한 것을 막 얘기하면서 막 심판의 메시지를 막 하고 있다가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희망적으로 막 변해요. 그러면서 마치 회복의 메시지로 막 바뀌어가는데 그 중심이 변환점이 어디 있느냐? 요엘서 1장 12절부터 계속되는 회개의 말씀, 돌아오라는 말씀 가운데 있어요. 1장 12절부터 2장 12절부터 14절을 보십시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아멘. 돌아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공의로 심판하시는 분이긴 하지만 회개하고 돌이키는 모든 자들을 사랑으로 품어주신다라는 겁니다. 자비하시고 은혜로우시고 그 사랑이 너무나 크셔가지고 돌아오기만 하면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5장에 나오는 그 아버지처럼 집 나간 둘째 아들이 아무런 조건 없이 그냥 돌아오기만 하면 아들로 맞아주시고 신분을 회복시켜 주시듯이 아무 조건 없이 그렇게 해주시듯이 우리 하나님께서는 잘못한 것에 대해서 회개하고 돌아오기만 하면 다 용서하시고 그 삶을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요엘서에서 하나님께서 만약 돌아오는 자들에게 어떤 회복을 주시는가? 여러분, 그 뒤에 내용들이 쫙 나오는데요. 대표적으로 요엘서 2장 25절 26절을 보십시오. 내가 전에 너희에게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과 팥중이가 먹은 횟수대로 너희에게 갚아주리니 너희는 먹되 풍족히 먹고 너희에게 놀라운 일을 행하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 것이라. 내 백성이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무슨 뜻입니까? 좀 전에 어떤 하나님께서 유다의 백성들에게 심판을 보내셨어요. 팥중이와 느치와 메뚜기의 황충을 보내서 싹 쓸어가는 재앙을 내리셨는데 회개하고 돌이키면 그 쓸어간 횟수대로 다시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이죠. 너의 삶에 풍족하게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다. 그 삶의 회복뿐만 아니라 무슨 뜻이, 뭐 뒤에 나오는 게 뭡니까? 관계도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겁니다. 너희를 다시 내 백성, 내 자녀로 삼아주시겠다라고 얘기하면서 너희는 나를 찬송하면서 살게 해주실 것이고 주변의 여러 열강들의 공격 속에서도 살아남고 수치를 당하지 않게끔 내가 지키고 보호해 주겠다라고 약속해 주시고 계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모든 자들에게 바로 이와 같은 회복의 은총이 있는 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참 감사해야 돼요. 우리 연약하고 늘 넘어지잖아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돌아갈 때 회복해 주시는 거죠. 안아주시는 거죠. 그래, 괜찮아, 괜찮아. 너 연약한 거 잘 알아. 그래도 돌아오니까 괜찮아. 내가 안아줄게. 그러면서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얼마나 놀라우신 은총입니까? 그 은총 가운데 우리가 매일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삶에서의 그런 회복, 관계에서 회복을 넘어서 비전, 하나님께서 놀라운 비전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십니다. 그게 오늘 본문의 말씀인 것이죠. 오늘 본문 28절 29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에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아멘. 여러분, 구약 시대는 어땠냐면요, 하나님의 영이 특정한 사람에게만 임했어요. 지금은 우리가 성령을 모든 사람들이 다 받을 수 있는 성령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구약 시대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특별한 사람들, 예를 들면 모세와 여호수아처럼 하나님의 특별한 사명을 짊어진 사람들에게 성령을 부으셨고, 그리고 사사시대의 사사들과 같은 사람들, 요엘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예언자들, 이런 특별한 사람들에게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요엘서의 비전은 뭡니까? 하나님 앞에 돌아오고 하나님을 부르는, 주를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어떻게 하신다고요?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겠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은총입니까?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획기적인 사건이에요. 이해될 수 없는 사건. 어떻게 하나님의 영이 모든 사람들, 보십시오. 이 중에 뭐가 있습니까? 어린아이도 있고 누구도 있어요? 종도 있어요. 종도. 어떻게 노예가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성령을 받아서 하나님의 일을 한단 말이야. 여러분, 근데 주님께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 앞으로 하나님의 이루어질 나라는 바로 이와 같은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나라가 될 것이다 라고 이미 요엘 선지자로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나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 예수를 주라 고백하는 모든 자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성령의 은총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는 나라, 그 나라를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요엘서의 예언이 어떻게 성취되었습니까? 바로 오늘 우리가 지금 지내고 있는 성령 강림주일, 초대교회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로 바로 성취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4절을 보십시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지상에서 40일 동안 머물면서 두 가지 사역을 하셨어요. 첫 번째는 자신을 보여주시는 사역. 내가 부활했다, 내가 부활했다 찾아다니면서 계속해서 알려주셨어요. 못 믿으면 만져봐라. 제발 좀 믿어라. 나 부활했다. 그러면서 부활신앙을 갖게 하시는 거죠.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부활이라는 건 이성적으로 믿기 참 힘든 겁니다. 오죽했으면 예수님께서 몇 번을 얘기했는데도 부활한 걸 믿지 않고 눈앞에 예수님이 있는데도 도마는 못 믿겠다고, 그죠? 계속 손에 찔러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만큼 부활은 믿기 힘든, 인간의 이성으로 믿기 힘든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셔가지고 제일 처음에 하신 게 무엇이라고요? 찾아다니면서 나 부활했어. 제발 좀 믿어. 나 부활했어. 너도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 여러분, 이걸 가르쳐 주신 거예요. 두 번째는 회복. 사명을 새롭게 부어주시는 것. 그래 보시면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 나라의 일을 왜 말씀하셨겠어요? 그것을 가지고 세상 속에 나가서 복음 증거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이 연약해서 넘어져 갖고 낙심했었잖아요. 예수님 다 배반하고 도망간 사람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찾아가셔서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베드로에게 괜찮다, 괜찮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계속 물으시고 이런 식으로 찾아가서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의 사명으로 살아가게 만드시고 그렇게 해놓고 40일 지내고 하늘로 쑥 올라가 버리셨어요. 마지막에 무엇을 말씀하셨습니까? 올라가면서 한 가지 당부 말씀을 주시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가 네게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고 있어라. 초대교회 120명의 성도들이 그곳에 모여가지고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가지고 열심히 기다립니다. 언제 올지 모르는 그 성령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죠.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난 이후에 며칠이 지났을까요? 며칠이 지났을까요? 10일이 지났습니다. 오순절까지 10일이 지난 어느 날, 오순절날 절기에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그 120명의 성도들에게 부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요엘 선지자를 통해 주셨던 그 하나님 나라의 비전이 바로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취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왜 이런 성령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까?
왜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 합니까? 왜 하나님께서 이 성령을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까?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의 증인으로 살아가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중간에 다 빼고요. 맨 마지막에 뭐가 있습니까? 내 증인이 되리라. 여러분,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성령을 주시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여러분. 딱 하나. 너희들 잘 먹고 잘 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요? 증인이 되는 삶. 하나님 나라의 복음 전하고 하나님 나라 확장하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성령을 부어주시는 이유라는 겁니다. 그러면 왜 성령을 부어주실까? 그냥 할 수도 있는데 우리 힘, 우리 돈, 우리의 능력, 재능 가지고 할 수도 있는데 왜 성령이 필요할까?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십시오. 예수님 붙잡히를 다 도망갔지 않습니까? 그게 연약한 사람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아무리 옆에서 기적을 체험하고 주님께서 보내실 권능을 행하고 병자를 치유하고 귀신을 쫓아내는 기적을 행했어도 성령이 없으니까 넘어진다라는 겁니다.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의 능력이, 성령이 충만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전후로 보시면 제자들의 모습이 180도로 바뀌어버렸잖아요. 눈앞에서 자기들을 잡아가려고 총은 아니죠. 창칼을 들고 서 있는데도 꿈쩍도 하지 않아요. 담대하게 복음을 전해요. 감옥에 갇혀 있는데도 복음 전해요. 낙심하지도 않고요. 여러분, 순교하기까지 기뻐하면서 복음을 전했던 사람이 바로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성령이 임하시고. 그래서 여러분, 사도행전 1장 8절에 뭐라고 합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뭘 받고요? 너희가 권능을 받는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권능이 다이나마이트가 유래가 된 뒤나미스라는 단어예요. 감당할 수 없는 폭발적인 능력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조차 없는 놀라운 능력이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면 우리를 채우고 우리의 삶을 채우고, 그래서 우리가 비전을 가지고 세상 속에 나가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 충만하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할 때는 넘어집니다, 여러분. 믿음 생활도 다 낙심하고 쓰러집니다. 그런데 성령이 충만하면, 성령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으면 우리는 넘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성령을 받을 수 있습니까? 순종하는 자들에게. 자기의 생각과 고집과 모든 생각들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것으로 채우려는 그런 마음, 순종함으로 나아갈 때 아까 말씀드렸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마지막에 뭔 당부를 주셨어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했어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했어요. 이 예루살렘이 어떤 곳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간 실패의 장소예요. 상처의 장소예요. 두려움의 장소예요. 지금도 눈에 불을 켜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붙잡으려고 하고 있는 그 장소가 바로 예루살렘이에요. 그런데 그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래요. 순종하기가 어렵죠. 그런데 초대교회 성도들은 순종했습니다. 그 예루살렘에 모여서, 그리고 특별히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그 성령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던 몇 명요? 120명의 성도들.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이후에 수백 명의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올라가시는 것들도 다 들었어요. 그런데 그 중에 순종한 사람이 몇 명이라고요? 120명. 순종하는 자들에게만 여러분 성령이 내려옵니다. 온전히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 성령께서 우리를 충만케 하시고 성령의 능력이 우리를 채우는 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한 주간 살아가실 때, 우리 인생을 내내 살아가실 때 바로 이와 같은 순종하는 주의 자에게 주시는 그 성령으로 충만하시고 성령의 능력이 우리의 삶을 지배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 귀한 사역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 소명교회 공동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시고 복음의 사명자로 살아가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연약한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복음을 위해 담대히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매일을 마지막 날처럼 말씀 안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고 성별하게 우리의 삶을 가꾸어 가게 하시고 여호와의 날이 심판의 날이 아니라 구원이요 축복이요 기쁨과 감격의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